오늘은 염려하지 말라는 말씀으로 잠깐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우리 인생이 어느 때 가장 행복한가? 그 가장 행복할 때는 염려와 근심이 없을 때입니다. 제 짧은 인생도 돌아보니까 언제 제일 행복한가 보니까 12살 때가 제일 행복했을 것 같아요. 그때는 예수를 처음 믿을 때인데 먹고 마시고 쓰는 걱정은 다 부모님이 하실 때고, 지나고 보니까 그때가 가장 행복하고, 그때 예수님을 처음 믿을 때인데 정말 구름 위를 걷는 것 같은 그런 삶을 살았습니다. 어른이 돼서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언제 가장 행복할까? 염려와 근심이 없을 때가 가장 행복한 것입니다. 세상의 모든 사람들은 염려와 근심 속에 살아가는데, 안타까운 것은 예수를 믿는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염려와 근심 속에 살아간다고 하는 것입니다. 염려와 근심 속에 살아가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닙니다. 여러분, 염려와 근심을 다 떨쳐버릴 수 있길 바랍니다.
아멘.
그러면 이 염려와 근심을 어떻게 떨쳐버릴 수 있을까? 여러분, 인생의 모든 해답은요, 영적인 것이든 육적인 것이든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성경을 통해서, 특별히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염려와 근심을 없이 살아가는, 염려와 근심 없이 살아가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로, 우리 주님은 우리 인생에게 염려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건 명령형이에요.
아멘.
우리가 생각해 보고 그러는 것이 아니라 오늘 31절에도 분명하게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는 거예요. 명령이죠. 무엇을 입고 또 무엇을 마시고 무엇을 먹고 그런 거 염려하지 말라는 거예요. 오늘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25절에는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목숨이 음식보다 중하지 아니하며 몸이 의복보다 중하지 아니하냐, 이렇게 반문하세요. 여기서 목숨이라고 하는 것은 헬라어로 피스케라 그러는데 영혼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인생에게는 영혼이 가장 중요하다는 거예요. 영혼이.
아멘.
그리고 염려는 헬라어로 메림나오라 그러는데 이건 분열되고 나뉘는 것을 말합니다. 세상 일에 너무 지나치게 욕심을 가지고 또 집착해서 마음이 세상 일에 집중됨으로 혼란스러운 상태를 말해요. 여러분, 염려와 근심을 많이 하면 혼란스럽습니다. 그래서 잠도 잘 오지 않습니다.
먹어도 맛이 없고요. 살아도 산 것 같지 않은 그런 체험을 우리는 모두 다 하면서 살지요. 그런데 우리 주님께서는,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세요. 그게 중요한 것이 아니고 우리의 영혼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여기서 목숨이라는 건 피스케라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의 영혼이 중요한 것인데 우리 그리스도인들조차도 이 영혼에 관심이 없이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세상 염려와 근심 속에 살아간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비유를 들죠. 공중에 나는 새를 보라. 그 새는 곡식을 모아들이지도 않고 창고도 안 만들고 아무것도 하는 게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돌보시고 하나님께서 먹이신다는 거예요. 하물며 하물며 하나님의 아들, 딸, 자녀된 저와 여러분을 우리는 하나님이 보시기에 정말 자녀, 아들, 딸인데 공중에 나는 새도 먹이시는데 우리를 먹이시지 않겠느냐. 여러분 이해가 가시죠? 공중에 나는 새도 먹이시는데 하물며 하나님의 아들, 딸 된 우리를 먹이시지 않겠느냐. 그리하면서 27절에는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나 더할 수 있겠느냐, 이렇게 또 반문하세요. 여기서 키는 생명을 말합니다. 거기서 또 자라는 것은 시간의 길이를 말해요. 즉 염려한다고 해서 우리 생명이 더 오래 살고 적게 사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것이 하나님께 달렸다는 거죠. 그 이야기는 우리의 먹고 입고 쓰는 것도 다 하나님께 달렸다는 거예요. 성경은 사무엘상에서 하나님은 가난하게도 하시고 부하게도 하신다. 전혀 아멘이 없는데 여러분, 아무리 발버둥 쳐도 하나님께서 부자 안 만들어 주시면 그 부자가 되지 않습니다. 사람들이 그래요. 흔히 이야기하기를 우리가 돈을 따라간다고 해서 돈이 벌려지는 것이 아니고 돈이 우리에게 와야, 그래야 부자가 된다는 거예요. 그 말은 반은 맞고 반은 틀린 거죠. 하나님이 부하게 하시면 부해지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가난하게 하시면 가난해지는 거예요. 그것을 하나님께 맡기라는 거예요. 너무 먹고 입고 쓰는 것에 그거 그렇게 매달리지 말고 죽고 사는 것조차도 하나님께 달렸으니 부하게 되는 것, 가난하게 되는 것, 그것도 하나님께 다 달렸다는 거예요. 목사님, 경제가 이렇게 어려운데 어떻게 부자가 될 수 있습니까? 창세기 26장에는요, 흉년 중에 이 이삭이 농사를 짓습니다. 근데 그 흉년에 들었는데 이삭이 100배의 축복을 받아요.
아멘.
100배의 수확을 얻습니다.
아멘.
여러분, 이게 별로 이해가 안 가시지만 돈으로 계산하면 금방 이해가 갈 거예요. 100배면 1억 들여서 100억을 번다는 거예요.
아멘.
조금 이해가지? 또 신명기 1장에는 1000배가 나와 있어요. 1억 들여서 1000억을 번다는 거예요.
아멘.
점점 갈수록 아주 그냥 흥미가 진진해요. 오병이어 기적은 물고기 두 마리 떡 하나로 그 떡 두 개로 그냥 오병이어 떡 5개 물고기 두 마리로 10,000명이나 되는 5,000명으로 나오는데 여자들이나 아이들 노인들 합하면 얼추 한 10,000명. 그걸 저는 10,000배로 해석을 하는데요. 그러니까 1억 들여서 1조를 벌어들인다고 하면 이게 대단한 거 아니에요?
아멘.
창세기 26장에는 다른 데는 다 흉년이 드는데 하나님께서 이삭에게 100배의 100배의 수확을 얻어 마침내 거부가 되게 하셨다는 거예요.
아멘.
저기 강원도 양구군의 연합성회를 갔더니 거기 회장되는 목사님이 보여주시더라고요. 우리나라에는 아주 풍년이 들어가지고요, 온 들판이 누렇게 돼 있는데 이북 땅에는 들에 열매가 안 맺혀서 새카맣게 돼 있어요. 흉년이 드는 거죠. 물을 잘 공급하지 못하고 거름을 잘 공급하지 못하니까 그렇게 되고 하나님께서 흉년이 들게 하셨다는 거예요. 38선을 기점으로 해서 우리나라는 지금 쌀이 남아 돌잖아요. 이북은 다 굶어 죽습니다. 그럼 누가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시는 것이다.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 너무 부자가 되려고 욕심내지 마시고 하나님을 잘 섬기세요.
아멘.
부자가 되고 가난하게 되는 것은 하나님께 달렸다는 겁니다.
아멘.
또 이어서 계속해서 우리 예수님은 28절에 들의 백합화를 보라 그래요. 너희가 어찌 의복을 위하여 염려하느냐? 들의 백합화를 보라. 그 백합화는 수고도 아니하고 길쌈도 아니하는데 그렇게 아름답다고 하는 거죠. 솔로몬이 이 땅에서 가장 부귀와 영화를 누린 사람입니다. 그런데 솔로몬이 그 많은 부귀와 영화를 누리면서 입은 옷도 거기에 입은 옷도 이 백합화 하나만도 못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정말 하나님께서 이 백합화를 입히시는 거를 여러분 깨닫고 너무 의복 같은 데도 집중 안 했으면 좋겠어요. 옛날에는 교회 갈 때 아주 좋은 옷을 입고 오라 그랬는데 요즘은 너무 좋은 옷 입고 오면 눈치 보입니다.
그래서 그냥 보통 옷, 그런 거 너무 거기에 집착하지 말라는 거예요. 아무리 차려입어도 하나님께서 백합화 한 송이 그렇게 입힌 것과도 못하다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들에 있는 들풀도 하나님께서 이렇게 입히시는데 하물며 좋으신 하나님께서, 창조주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좋은 것으로 입히지 않겠느냐는 거예요. 여러분, 마태복음 7장에는 우리 주님이 그렇게 말씀하세요. 구하라 주실 것이요, 찾으라 찾을 것이요, 그리고 문을 두드리라 열릴 것이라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어떤 부모가 자식이 떡을 달라 그랬는데 돌을 주고, 자식이 생선을 달라 그랬는데 뱀을 주겠느냐. 그런 부모는 없다는 거예요. 이 세상에 악한 부모도 그렇게 좋은 것을 달라 그러면 생선을 달라 그러고 떡을 달라 그러면 주는데, 하물며 좋으신 하나님께서, 창조주 하나님께서 자식들에게, 자녀들에게 좋은 것을 주시지 않겠느냐는 거예요. 여러분, 그 하나님을 믿음을 갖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우리가 되길 바랍니다. 그래서 너무 걱정하고 염려하고 근심하지 말고 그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시라는 거예요. 시편 37편 5절에는 너희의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저가 저를 의지하면 저가 이루시고 그랬어요. 여러분, 가는 길을 하나님께 맡기라는 거예요. 이런 말씀은 자녀들에게 가르쳐주는 게 좋아요. 청년들의 고민은 앞으로 나의 가는 길에 대해서 많은 걱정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우리 장년들, 어른들도 내가 하는 장사가 잘 될 것인가, 내가 근무하는 직장에서 나는 잘 근무할 수 있을까, 뭐 이런저런 걱정을 하고, 목회하는 저는 또 우리 주님의 피로 값주고 사신 서울명륜교회가 잘 성장이 될 것인가, 그런 걱정을 해요. 그런데 우리 주님은 그런 거 다 걱정하지 말고 하나님께 맡기라는 거예요. 55편 22절에도 네 짐을 여호와께 맡겨버리라. 하나님께 드리라는 거예요. 맡겨버리면 너를 붙드시고 의인의 요동함을 영영이 허락지 아니하시리로다. 하나님께 맡기면 하나님이 붙들어 주신다. 하나님이 잡아주신다. 여러분, 어린아이나 또한 노인들은 몸이 많이 안 좋아서, 또 어린아이는 아기이기 때문에 그렇고 잘 넘어지고 쓰러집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붙잡아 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맡기면 넘어지지 않도록 하나님이 붙잡아 주신다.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께 맡기는 훈련을 하세요. 맡기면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십니다. 이제 두 번째는 그냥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맡기고 염려하지 않으면서 해야 될 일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 맡기고 기도하고 구하라는 거예요.
간구하라는 거죠. 이건 빌립보서 4장 6절로 7절에 잘 나와 있습니다. 하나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염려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고 간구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하나님의 평강이 예수 안에서 우리 마음의 생각과 또 마음의 평안을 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기도하다 그런 걱정하죠. 이 기도가 하나님 앞에 상달이 됐을까? 이 기도하면 하나님이 응답해 주실까? 그 아는 비결이 있어요. 그것은 아주 염려와 근심 속에 있는데 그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데 아주 갑자기 내 마음속에 평안이 올 때가 있어요. 근심 걱정이 하나도 안 돼요. 예를 들면 내 아들을 위해서 내 딸을 위해서 막 기도하는데 그것이 하루가 될 수도 있고 또 한 달이 될 수도 있고 길면 1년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더 될 수도 있어요. 갑자기 하늘로부터 우리 찬양 드렸듯이 평안이 내려오는 거예요. 나에게 이 염려와 근심을 하나님 앞에 내어놓았더니 하늘로부터 평안이 임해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내 마음이 평안하고 그리고 나의 생각을 긍정적으로 적극적으로 좋은 방향으로 지켜주시는 거예요. 염려와 근심이 있을 때는 걱정하고 이게 잘못되면 어떡하나 안 되면 어떡하나 이런 생각에 사로잡혀 있었는데 하나님 앞에 그걸 맡겨드리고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간구했더니 하늘로부터 평안이 은혜가 평안의 은총이 임하면서 내 마음과 생각이 하나님 앞에 바로 서고 염려와 근심이 사라진다고 하는 거예요. 그때를 흔히 우리는 응답이 됐다 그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목사님, 기도 응답이 언제 와요? 내 마음의 평안과 기쁨이 있고 확신이 있고 하나님께서 지키고 보호하시고 이루어 주실 것을 믿는 그때가 기도의 응답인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33절에는 그런 걱정 다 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간구하는데 구할 것이 있다. 그것이 뭐냐면 33절이에요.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즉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면 먹고 입고 쓰는 것 모든 것, 우리 인생의 모든 염려와 근심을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고 더하여 주신다.
더하여 주신다는 게 뭘까? 오리겐이라는 학자 이렇게 표현했어요. 영적인 것에 육적인 것을 더해 주신다.
아멘.
그리고 중요한 것에다가 부수적인 것을 더해 주신다.
아멘.
이해하시죠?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먼저 구하고 염려와 근심을 하나님 앞에 다 맡겨드리면 중요한 것에다가 부수적인 것을 더해 주시고 영적인 것에다가 육적인 것을 더해 주신다.
아멘.
요한복음 10장 10절에 나오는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되 더 풍성히 얻게 하려 하십니다.
아멘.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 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아멘.
이 요한상서 2절 말씀처럼 영적인 것, 예수를 잘 믿는 것 위에다가 이 세상의 모든 것을 풍요롭게 하신다.
아멘.
여러분, 그런 은혜를 좀 우리가 체험하면서 예수를 믿어야 되지 않겠어요?
아멘.
교회 열심히 나오고 기도 많이 하고 또 성경 많이 하고 이런 것도 좋지만 하나님께서 그것보다 그것 외에 더 풍성한 것으로 우리에게 주신다는 거예요.
아멘.
종가 우리 장로님들 또 우리 모든 성도들이 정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영적인 축복도 받으시고 육적인 것도 풍성한 은혜가 있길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는 도대체 뭘까? 하나님의 나라는 영어로 The Kingdom of Heaven이라는데요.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나라를 말해요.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우리 예수님께서 그런 말씀하시죠. 하나님의 나라가 너희 마음속에 임했다. 그 이야기는 내 마음을, 내 중심을 사람이 통치하지 아니하고 세상에 휩쓸리지 아니하고 하나님이 통치하시면 내 마음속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했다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가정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가정이 막한 마귀에 휘둘리지 아니하고 우리 생각대로 움직이지 아니하고 하나님이 그 가정을 통치하시면 그 가정에 이미 하나님의 나라가 임했다는 거예요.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죠. 하나님이 통치하시면 우리 교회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진 거예요.
아멘.
우리나라나 전 세계가 왜 이렇게 어지러워요? 하나님이 통치하셔야 되는데 사람이, 인간이 통치하기 때문에 전쟁이 일어나고 이런 갈등과 이런 어려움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먼저 기도할 것이 있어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염려, 근심, 걱정보다 먼저 구할 것이 있는데, 하나님, 내 마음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하옵소서. 우리 가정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하옵소서. 우리 교회에, 우리 민족에게, 온 세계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하옵소서. 그렇게 먼저 기도하라는 거예요. 두 번째는 뭐냐면 그의 의, 하나님의 뜻을 말하죠.
하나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뜻은 성경에 나와 있어요. 하나님의 뜻은 하나님의 뜻에 완전히 복종한, 그래서 하나님과의 나와의 관계가 아주 바로 맺어지고 외식을 한다거나 그런 행동을 하지 아니하고 은밀한 중에 보시는 하나님을 기억하면서 선을 행하는 삶을 말해요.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하나님께 완전히 순종해서 복종해서 그리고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를 가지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하나님이 나를 은밀한 중에 보시는 걸 굳게 믿고 하늘에 상급이 있는 것을 믿고서 선을 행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것이다.
주여. 아멘. 아멘. 아멘.
그러니까 먼저 구할 것은 하나님의 나라, 두 번째는 하나님의 의를 구하라.
아멘.
하나님 뜻대로 살게 하옵소서.
아멘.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는 신앙생활이 되게 하옵소서.
아멘.
그렇게 기도하면 이 모든 것을, 모든 건 뭐예요? 먹고 입고 쓰는 것, 부하게 되는 것, 강하게 되는 것, 또 행복하게 되는 것, 이 모든 것을 다 주신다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염려하고 근심하지 말고 이 기도의 힘을 쓰는 우리가 되길 바랍니다.
아멘.
염려와 근심을 어니 젤린스키라는 사람은 그렇게 얘기했어요. 사람이 걱정하고 염려하는 것은 그 40%는 절대로 이루어지지 않는데, 나타나지 않는데. 제 아내가 어려서 전쟁이 일어날까 봐 많이 울었다는 거예요. 그 뭐하러 울어요? 일어나지도 않는 거를. 그러니까 걱정하지, 우리가 염려 걱정하는 거에 40%는 절대 일어나지 않고 30%는 이미 일어난 거예요. 물이 이렇게 쏟아져 버렸어요. 그릇에서 이미 쏟아져 버려요. 어찌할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 염려 근심하는 거 30%는 이미 다 지나간 거예요. 그 염려와 근심한다고 해서 되는 것도 아니에요.
주여.
그리고 22%는 사소한 것이에요. 별거 아니에요. 하는 염려와 근심 속에 우리가 할 수 있는 거는 4%밖에 안 돼요. 나머지는 다 하나님께 맡겨야 돼요. 이미 지나간 것이고 어쩔 도리 없는 것이고, 그러면 걱정할 것이 아무것도 없다는 거예요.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염려와 근심이 여러분을 사로잡히면요, 아무것도 못합니다.
주여. 주여.
두려움이 우리에게 오면 아무것도 못해요. 여러분, 두려움이 우리 마음속에 오기 시작하면 영과 육이 마비가 돼버려요.
주여.
그래서 쥐가 고양이 앞에 마비가 되는 거예요. 다람쥐 같은 것, 청설모 같은 것은요, 고양이를 딱 만나면 마비가 되고, 세상의 모든 동물들은 사자와 이 호랑이를 만나면 온 사지가 마비가 돼요. 여러분, 마귀를 두려워하고 염려하고 근심 걱정하면 우리의 실력 발휘도 못하고 우리의 마음이 불안해지면서 신앙생활도 제대로 못하고 모든 것이 망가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주님 예수님께서는 염려 근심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맡기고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는 거예요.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다 주신대. 그리고 오늘로서 염려와 근심은 마치고 내일 또 다른 일이 생겼을 때는 내일 염려와 근심하면서 하나님께 기도하라는 거예요. 그러면 승리하는 신앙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 이 말씀 붙잡고 꼭 승리하는 신앙생활 인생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